태극2장. 태극2장은 팔괘의 태를 의미하고 태는 속으로 단단하고 겉으로는 부드럽다는 뜻이다. 태극2장을 수련하면 품새에 대한 알찬 마음이 생겨 수련자는 기초적인 막기와 차기를 할 수 있는데, 새로운 동작은 얼굴 지르기이며 앞차기 동작을 많이 넣어 몸에 익힐 수 있도록 했다. 태극2장은 태권도 7급 과정이다. 정면을 바라보고 기본 준비서기를 한다. 왼 앞서기 아래 막기를 하고 오른 앞굽이 몸통 반대 지르기를 한다. 이때 앞서기에서 앞굽이로 전환할 때 몸체가 급격히 아래로 툭 떨어지듯 하지 말아야 한다. 오른발을 옮겨 뒤로 돌아 오른 앞서기 아래 막기를 하고 왼 앞굽이 몸통 반대 지르기를 한다. 왼발을 옮겨 돌아 왼 앞서기 몸통 앞막기를 하고 오른 앞서기 몸통 앞막기를 한다. 이어서 왼발을 옮겨 디뎌 왼 앞서기 아래막기를 한 후 오른발 앞차고 오른 앞굽이 얼굴 반대 지르기를 한다.
오른발을 옮겨 뒤로 돌아 오른 앞서기 아래막기를 하고 왼발 앞차고 왼 앞굽이 얼굴 반대 지르기를 한다. 왼발을 옮겨 돌아 왼 앞서기 얼굴 막기를 하고 오른 앞서기 얼굴 막기를 한다. 왼발을 옮겨 돌아 왼 앞서기 몸통 앞막기를 하고 오른발을 약간 옮겨 방향을 바꾸어 오른 앞서기 몸통 앞막기를 한다. 왼발을 내디뎌 왼 앞서기 아래막기를 하고 오른발 앞차고 오른 앞서기 몸통 반대 지르기를 한다. 다음 왼발 앞차고 왼 앞서기 몸통 반대 지르기를 하고 오른발 앞차고 오른 앞서기 몸통 반대 지르기로 마무리한다. 오른발을 제자리에 두고 몸을 왼쪽으로 돌려 정면을 바라보며 기본 준비서기를 한다. 태극2장의 응용 동작 아래 맞고 앞차고 지르기. 상대가 앞돌려차기로 공격할 때 아래 맞고 앞차며 따라 들어가 주먹을 지른다.